짜잔! 레반타 룩. 레반타! 맞아? 안녕하세요, 맹이에요. 오늘은 레반타 룩, 레반타 요가복? 레깅스 크롭탑 입었고요. 일단 첫 번째, 저 운동복은 솔직히 처음 입어봤거든요. 항상 그 패션 레깅스 그런 것만 입고. 근데 좋아요. 재질은 근데 똥배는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람이 솔솔 잘 들어와요. 몸에 잘 잡아주고. 문제가 선생님들 이거 사실 때 꼭 뽕을 구매하세요. 뽕이 없어. 원래 패드가 들어와야 되거든요, 이게. 근데 패드가 없게 나와가지고 패드는 항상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였습니다. 두 번째 갖고 올게요. 발이 지지해졌어요. 응! 얘가 똑같은 게 핑크 옷이 있거든요. 코랄 핑크 한번 입고 올게요. 짜잔! 두 번째로 아까 회색깔 있었잖아요. 지금은 핑크색, 코랄 핑크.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. <laughs> 되게 분홍 소시지 같고 막. <laughs> 첫 번째 룩이랑 두 번째 룩이랑 똑같은 디자인. 얘는 핑크, 얘는 회색. 저는 개인적으로 회색이 좋습니다. 오! 입으니까 괜찮네요. 오호! 마음에 듭니다. 우리 선생님들 같이 사요. 절대 분홍 소시지 되지 마세요, 선생님들. 짠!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음 룩 입고 올게요. 이건 서비스. 기본. 아, 찍지마, 찍지마, 간다. 세 번째로 팬츠, 집업, 크롭탑까지. 몸에 자신 없는 분들, 그러니까 좀 자기가 좀 통통하다 하시는 분들이 레깅스 같은 거 조금 꺼려 하시잖아요. 그럴 때 입을 때 좋은 것 같아요. 재질도 엄청 통통도 어머, 주머니에 넣을 수 있어. 주머니 하나 다 있어. 그리고 하나하나 따로 입을 수 있으니까 실용적이에요. 크롭탑, 반바지, 그리고 집업까지. 집업은 그냥 입어도 괜찮은데 청바지 입어도 괜찮고 바지도 따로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게 좋습니다. 하게 하지 말아요. 말없이 도망가세요. 오! 나 이거 너무 좋아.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. 완전 운동복이 아니라 완전 사복 느낌 아니에요? 여기다가 딱 구두 신고 벨트 하나만 짜면 딱인 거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레반타 리뷰였어요. 안녕. 짜자짜자짠 창! 창!